Hello everyone. 오늘은 제가 그림책이라는 학원에서 두 번째 책을 만들어 갖고 왔어요. 오늘은 제가 이 용감한 키키의 모험이라는 책을 읽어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읽어드리는 걸 처음으로 <laughs> 하는 거라. 그리고 이게 벌써 두 번째 책이에요, 여러분. 제가 용감한 키키의 모험이 대충 어떤 거인지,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키키라는 토끼가 있었는데 그 토끼는 도시가 겨울이 돼가고 있었는데 걔는 배가 고파서 당근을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당근을 찾을 수 있는 도시로 떠났지요. 봄, 여름 뭐 이런 계절 중에 그런 도시로 떠났지요. 그래서 키키라는 이 토끼가 당근을 구하러 가는 모험이에요. 찾으러 가는 모험. 당근은 잘 안 움직입니다. <laughs> 글 그림 신미나. 용감한 키키의 모험. 키키는 엄마랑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어요. 키키는 그네를 타고 엄마는 의자에 앉아 있어요. 키키는 미끄럼틀로 뛰어갔어요. 미끄럼틀을 타고 다른 데로 가자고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다른 곳은 밑에 놀이터였어요. 키키는 배가 고팠어요. 키키는 겨울이 돼서 당근을 구할 수 없었어요. 온 마을을 다 돌아다녔는데 당근이 없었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봄인 나라로 당근을 구하러 가요. 구름은 비행기가 무서워서 피하고 비행기도 구름이 무서워서 피해요. 하하하하하. 참 웃기지 않나요? <laughs> 비행기는 이렇게 구름보다 덩치가 큰데 <laughs> 구름을 무서워하는 게 좀 웃기지 않나요? <laughs> 먼저 꽃이 많은 꽃마을에 갔어요. 거긴 당근도 많아요. 하지만 당근을 구하려면 아주 커다란 몬스터를 피해야 해요. 왜냐하면 몬스터가 당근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몬스터가 당근을 가지고 있거든요. 키키는 몬스터가 사는 동굴 속으로 가기로 결심했어요. 이게 몬스터예요. 좀 웃기지 않나요? 흥미진진 해줍니다. 근데 또 흥미진진하지 않아줍니다.
키키는 꽃마을 왕국에서 필요 없다고 키키에게 주기로 한 멋진 칼을 가지러 왕국으로 갔어요. 아무도 멋진 칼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키키는 멋진 칼과 방패까지 얻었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꽃마을에 사는 친구들이 함께 몬스터가 사는 동굴에 가기로 했어요. 키키와 친구들은 동굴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동굴 안에는 몬스터는 없고 엄청 많은 당근만 놓여 있을 뿐이었어요. 당근 옆에는 금색의 목걸이가 있었어요. 사실 몬스터가 있다는 건 가짜로 내려온 오는 소문이었어요. 어쩔 수 없이 키키와 친구들은 당근을 조금 챙겨서 비행기를 타고 택시를 타고 가서 마을에 내렸어요. 그리고 키키는 혼자 마을로 떠났어요. 돌아가는 길은 아주 멀었어요. 그때 키키는 비행기 안에서 저 멀리 경찰들이 몰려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키키는 궁금한 마음에 용감하게 낙하산을 타고 내려갔어요. 보이시죠? 얘가 키키입니다. 낙하산을 타고 지금 슈 내려가고 있어요. 경찰들입니다. 경찰.
이쪽, 이쪽.
아, 깜짝이야. 경찰들이 몰려있는 걸 처음 본 키키는 아, 깜짝이야. 경찰들이 몰려있는 걸 처음 본 키키는 깜짝 놀랐어요. 경찰들은 도둑을 잡으려고 몰려있는 거였어요. 도둑은 키키가 갔던 동굴에 있는 보석을 많이 훔쳤어요. 그걸 오토바이에 싣고 도망가려고 했어요. 보세요. 도둑이 지금 도망가려고 오토바이에 실으려고 여기 이 봉지 안에 이렇게 반지도 있고 막 그래요. 보석들이 있어요. 경찰이 도둑을 잡으려 하자 도둑이 오토바이를 타고 슝 도망을 갔어요. 하늘을 보니 도둑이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마법 오토바이가 하늘을 날 수 있었어요. 경찰들은 도둑이 어디까지 도망가는지 망원경으로 다 보고 있었어요.
다른 경찰들은 키키도 도둑인 줄 알고 잡으려 했어요. 경찰들이 힘을 합쳐 감옥을 들고 와 키키의 옷을 잡고 감옥에 넣었어요. 그리고 쾅 소리가 나게 문을 닫고 열쇠로 잠가버렸어요. 띠리리리. 이거 키키가 울고 있어요. <laughs> 근데 도둑은 지금 아니, 경찰은 지금 신나고 있어요. 예, 우리가 도둑 잡았다. <laughs> 경찰서에 간 키키는 잘못이 없다고 경찰에게 말해봤어요. 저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진짜 도둑은 따로 있어요. 저는 잘못이 없으니 풀어주세요. 내가 몰래 나쁜 짓을 했는지 안 했는지 사실대로 말하렴. 제 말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제가 진짜 도둑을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래, 고맙구나. 너를 감옥에서 꺼내주겠다. 경찰과 키키는 도둑을 잡으려 해변가로 갔어요. 이거 봐보세요. 지금 경찰이 기뻐하면서 지금 열쇠를 지금 열고 있고 키키는 지금 신나하고 있어요. 근데 키키가 너무 커졌어요. <laughs> 금세 자랐나? 웃기지 않나요? <laughs> 도둑은 해변가 바위 뒤에 숨었어요. 숨어 있었어요. 여기 해변가 바위에 여기가 지금 안 나오네. <laughs> 해변가 바위에 숨어 있었어요. 경찰은 도둑이 눈치채지 못하게 뒤로 조심조심 다가갔어요. 그리고 도둑을 확 잡아서 수갑을 채웠어요. 키키는 도둑이 훔친 보물을 찾았어요. 도둑이 실수로 흘리고 다닌 보물을 전부 주었어요. 도둑은 경찰차를 타고 경찰서로 갔어요. 키키도 같이 갔어요. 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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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우. 여기 지금 자, 온 곳에 보물 지금 흘리고 다녔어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돋보기를 보고 있는 경찰이고. 그리고 이 부분 너무 예뻐요. 짜잔! 어때요? 점박이 강아지, 개구리, 그리고 점박이 강아지, 아기, 그리고 다람쥐, 그리고 얘는 고양이가 꽃다발 들고 있습니다. <laughs> 도둑은 경찰한테 혼나고 감옥에 갔어요. 갇혔어요. 경찰은 키키에게 잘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일하고 싶다면 일하겠니? 라고 물어봤어요. 네! 용감한 키키는 경찰이 돼서 기뻤어요. 키키는 감옥 앞으로 나쁜 도둑을 다 잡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여기 이렇게 키키가 지금 경찰 배트 쓰고 있고, 이 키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 모자도 이렇게 쓰고 있고, 책도 떴고 막 다람쥐도 막 이렇게 꽃다발도 지금 막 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경찰차도 있습니다. <laughs> 키키가 근데 너무 큰 것 같지 않나? <laughs>
반대 뒤로.
그리고 이거는 저희 가족인데요. 나 이거 언제 뜨지? <laughs> 저. 이건 저희 집대요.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렇게 만들기, 이것도 만들기 했고, 이것도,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기를 했어요. 그림책에서는 다양한 그림도 그리고 다양한 만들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만들기 날이 정해져 있어요. <laughs> 근데 왜 여기 학원 이름이 바퀴 달린 그림책인지 아세요?
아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선생님을 왜 그렇게 지었는지 뜻을 말해주셨는데, 저희 이 책처럼 이 책, 우리가 만든 책이 이렇게 바퀴가 달린 것처럼 온 세계에 퍼져가지고 잘 익어라 라는 뜻, 온 세계에 퍼진다는 그런 뜻으로 바퀴 달린 그림책이라고 지으셨대요. 오늘의 용감한 키키의 모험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 책을 읽어주셨다는 거 알죠? 오늘 동영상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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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처음으로 책을 여러분들한테 읽어주셔서 기뻤어요. 다음에 읽어드리게 돼서 기뻤어요.
읽어드리게 돼서 기뻤어요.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만나겠습니다. Bye bye everyone.